충남 당진 선거구는 현역 의원인 더불어민주당 어기구 후보와 국민의힘 정용선 후보가 4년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토론회에 나선 민주당 어기구 후보는 먼저 당진을 충남의 대표 무역항으로 키우겠다며 지역 발전 공약을 쏟아냈습니다.
당진 해수청을 신설하고 유치에 성공한 해경 인재개발을 필두로 해양수산 공공기관을 유치해서 당진을 부산 영도에 버금가는 해양수산 클러스터로 조성하겠습니다.
이에 맞서 국민의힘 정용선 후보는 인구가 정체된 당진을 획기적으로 발전시키겠다며 대규모 도심개발계획 청사진을 꺼내들었습니다.
도심지 인구가 10만 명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야 도시로서의 기능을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인근 부분에 약 100만 평 규모의 스마트 그린시티를 건설하겠습니다.
열악한 지역 의료체계 개선을 위해 민주당 어 후보는 근로복지공단이 운영하는 산재종합병원 설치를 약속했습니다.
당진에 급한 대로 응급진료, 재활, 소아병동까지를 포함한 국비 100% 산재종합병원을 유치해서 노동자와 지역 주민들께서 필수 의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정 후보는 의과대학을 당진에 유치해 지역 의료 서비스 수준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기업에서 산재 전문병원 건립 의사를 밝히고 있기 때문에 이 대기업과 서울에 있는 그 대학과 힘을 합친다라고 그러면 더 빠른 시일 내에 의과대학 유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토론회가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양측은 정책 대결보다 서로를 공격하며 치열한 공방전을 펼쳤습니다. 국민의힘 정용선 후보는 민주당 어기구 후보가 지난 총선에서 약속한 공약들이 대부분 지켜지지 않았다며 먼저 포문을 열었습니다.
일부 공약은 일정 부분 이행률을 채웠는지 모르겠는데 굵직굵직한 공약들은 거의 이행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못한 건지 아니면 안 한 건지.
그러자 민주당 어기구 후보는 국민의힘 정용선 후보의 MB정부 시절 댓글 공작 사건 판결을 꺼내들며 맞받아쳤습니다.
우리 정 후보님께서는 소위 말하는 MB정부 때 댓글 공작 사건으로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1년을 선고받았잖아요. 이 항소심 판결에서 정 후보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4년 만에 재대결한 두 후보는 이후에도 지역 현안보다는 전 정부와 현 정부의 각종 논란들을 끄집어내며 서로를 향해 날선 공방을 이어간 뒤 토론회를 마무리했습니다.